그리고 박영규 목사님은 이 땅에서 빌딩을 갖고 있다가 자기가 <laughs> 가서 하늘나라의 살집을 보니까 뭐만 있어요? 판자 두 개. 판자 두 개. 그래서 이 땅에서 돈 많이 가지고 있어봐야 천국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구원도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나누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는 자가 따라합니다. 주는 자가 복 있는 자다. 아멘. 그래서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아주 은혜로 제가 아멘으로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한번 읽어봅니다. 또 35절 제가 있습니다. 내가 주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너희가 영접하였고. 그 다음 읽으세요.
벗었을 때에 옷을 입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37절 제가 있습니다. 이에 의인들이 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양 같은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양을 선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공궤하였으며 대접하였다 이 말이에요. 섬겼다 이 말이에요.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그 다음 읽어보세요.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어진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39절 읽습니다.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40절 읽으세요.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아멘. 여기에서 보니까 임금이 누굴까요? 하나님을 말씀하세요. 하나님, 바로 예수님, 성령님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41절 봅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 왼편은 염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염소 같은 자. 자, 양은 선한 자를 얘기합니다. 41절 있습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어디에 들어가래요?
불에 들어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자, 42절 읽으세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지 아니하였고.
자, 여기에 보니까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시지 않았다.
자, 정영준 목사가 목이 마른 것 같으니까 아까 우리 최순자 어르신이 음료수를 하나 주셨어. 또 마지막에 타신 분이 또 하나를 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 제가 받았어요. 그분은 제가 누군지 몰라요. 이름을 몰라. 네, 누군지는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채워줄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43절에 보니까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 나그네를 대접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대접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래요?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불쌍한 가난한 그 옷을 입지 못한 사람에게 옷을 안 입혔다 그 말이에요. 예. 자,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래요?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병든 사람을 돌아보지 아니했다 말. 저만 잘 먹고 잘 살았다 그 말이잖아요. 불쌍한 사람, 소외된 사람, 고아와 과부와 소년, 소녀, 가장이 불우 이웃을 돌아보지 아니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어디에 간대요? 영영한 불에, 지옥불에 들어간다라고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자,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자, 44절에 보니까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이 못된 자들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였습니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45절의 시작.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46절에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쉽게 얘기하면 영벌은 지옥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이 말은 영생은 천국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선한 일 많이 하시고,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는 공수로 드리면 안 돼요. 작은 정성이라도 준비를 해서 반드시 봉투에다 준비를 하세요. 봉투. 시간을 드릴 테니까 봉투 하나씩, 우리 조영수 목사님 봉투 하나씩 드리세요. 100원이라도 하시고, 능력이 되는 분은 1000원 하셔도 돼요. 예, 능력이 안 되는 분은 100원이라도 하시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은 정성을 받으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천국에 집을 지어야 된다는 거야. 오늘 말씀하셨죠? 목사님이 천국에 뭐를 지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서 살 집을 지어야 되는데, 박영규 목사님이 집이 으리으리해요? 이 땅에서는 으리으리한데 저 하늘에서는 뭐만 있어요? 판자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뻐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자, 이 찬양으로, 자, 우리 김진배 목사님 나오셔서 찬양하시는 동안에 여러분 봉투에다가 이름 적고 기도 제목 쓰고 그래가지고 올리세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전에 손해 나게 하지 않아요. 제가 하나님이 특히. 할렐루야! 몇 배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예, 여기 몇 장 불러드릴까요? 1546? 보통으로 1546.
바구니 갖고 와야 돼.
갖고 올게.
내가 그걸
내 앞길을
이름만 써. 이름 쓰는 거.
내 앞길을 나는 알고 있으니 주 안에 있는 내게 은혜란 없도다. 내 앞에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우리 김진회 목사님 찬양을 드리시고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자, 전영춘 총재님 목사님이 신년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정영종 목사 2017년 새해를 맞이하여 목양타운 목양교회의 요셉의 축복을 이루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축복의 요셉의 축복을 이루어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렸습니다. 김진매 목사님 생명수 샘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귀한 예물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전하세 그리고 김진우 목사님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신정 목사님 말씀 충만, 성령 충만, 기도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영주 감사 예물 드리시고, 그리고 최영숙 감사 예물 드리시고, 무명으로 또 감사 예물, 무명으로 감사 예물 드리시고, 그리고 홍복선이 누구세요? 아, 예수 믿는 분이죠? 예, 찬양도 잘 따라하시고, 예, 믿음이 있으시네. 예, 감사 예물 드리셨고, 이동순, 아, 우리 저 미인 목사님, 아니 미인 우리 어르신, 예, 목사님이 되실라나. <laughs> 그 다음에 장순복, 할렐루야, 감사 예물 드리셨고, 무명으로. 예, 정영종 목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무명으로 드리면 제가 누군지 모르니까 다음부터는 이름을 적으세요. 그래야 제가 기도를 해드리지. 예, 기도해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분도 무명으로. 최순자 어르신은, 예, 감사 예물, 야, 봉투를 이미 준비하셨네.
예, 준비해 갖고 왔어요.
주일날 교회 나가신 분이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야, 또 주일날 나가신 분, 교회 11시 예배 참석하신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분이, 여덟, 거의 다 나가시네.
다 나오시네.
그럼 할렐루야네.
나가도요, 몇 달, 아직 몇 달 안 됐어요.
너무 감사하네. 아직까지? 아, 어쨌든 감사해요. 자, 정영종 목사 알고 나서 주일 나가시는 분, 주일 지키시는 분 있어요? 아직 없어요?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저 총재님 말씀 들으니까 은혜 돼요? 안 돼요? 자, 감사해서, 자, 감사합니다.
은혜 많이 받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립니다.
자, 이 드려진 예물을 이제 우리 총재님이 전영춘 목사님이 축복기도 해주실 터인데.
아니 여기 우리 이 자매님 간증.